강호다리 한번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우리 아직도 팔고 있으니까 비싸지도 않아요. 10,000원이니까 안 사신 분 하나씩 사주시고, 하나만 사도 돼. 3,000원밖에 안 합니다. 하나에 3,000원, 두 개에 5,000원, 네 개에 10,000원. 그러니까 네 개, 이왕이면 네 개 사가지고 하나씩 잡숴보시라고 저희가 아침에 받아가지고 직접 깨가지고 맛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파는 엿은 우리가 아니면 못 먹어요. 딴 데서 못 팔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드셔주세요. 아주머니 정자리 구명자리 살구나무 정자루 만나보고 싶 아리아리 시리시리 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열라리 꽃이 외아리 열고 아주다리 이 동백을 왜 여린다. 아리아리 시리시리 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북엿이야, 북엿. 근심 걱정 여러분들 날려버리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진주 유등제 오셔가지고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리아리 시리시리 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가 치마침을 짓고 청님 목이만 기다린다. 아리 시리시리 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이렇게 엿도 사주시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엿 안 사주셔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따가 돌려달라고 하면 안 돼. 어제도 시커먼데 돈이 잘못 나온 거야. 10,000원짜리를 주려고 했는데 5만짜리를 줘가지고 다 끝나고 이빠이 채가지고 와가지고 야, 야, 4만 원 내가 있는 거야. 안 취했어, 내가 볼 때 이 새끼. 야, 환장할 때가 많아. 이거 줄 때 잘 줘야 돼. 낙장불입 들어온 돈은 다시 안 나가. 그러니까 줄 때 잘 줘야 돼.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우, 이렇게 큰 돈을. 그리고 걱정하지. 난 5만 원짜리 별로 안 좋아해. 10,000원짜리 5장이 더 좋아하지. 부담 없이 줘도 돼. 오늘 1,000원짜리도 받아. 1,000원짜리 50장 주면 되지 뭐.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은 그 여러분들 그 엿이 있잖아요. 특별 세일이에요. 특별 세일. 10,000원은 비싸니까 1,000원짜리 10장만 받을게. 걱정하지 마. 부담 없이 사가보면 되지 뭐. 그지? 복엿이라고. 예. 요때 아니면 못 먹어요. 저희 여기서 20일까지 합니다. 20일까지. 뭔 놈의 행사가 이렇게 길어. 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길게 하는 행사는 손가락 3개 안에 들어요. 진짜. 뭐 공주 백제나 진주 유등제 그리고 강릉 단오도 이렇게 길게 안 합니다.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넘버원 행사 진주 유등제, 우리 진주의 주민 여러분들은 이 자긍심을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와서 보니까 정말 멋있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왔어요. 진주 유등제 처음 왔는데 정말 멋있고 축제가 정말 볼거리가 너무 풍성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그 멀리서 오신 분들 있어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세종. 야, 어디? <laughs> 다른 데서 오신 분, 멀리서 오신 분들. 부산? 이야, 아니 부산에서 오셨어요? 오, 이거 유등제 보러? 오, 부산이 더 좋은 게 많은데. 저 보러 왔어요? 뭔 놈의 그 집 보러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대요. 유등제 맨날 보고? 아, 아유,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해요. 근데 10,000원은 혹시 없으세요? 아니요. 에? 방금 뭐 샀다고? 아유, 감사해요. 아우, 그거 팔면은 한 많이 남아요. 3,000원 남아요. 아, 뿌리는 거 사, 아, 또 사, 그만 사. 아, 집에 이만큼 있다고? 그 도로 가져와. 어디 뭐 처치 곤란하면은 여기다 갖다 주면 도로 팔면 되니까. 아, 걱정하지 말고. 이야, 부산에서 여기 꽤 멀 텐데, 그죠? 자, 혹시 뭐 서울에서 오신 분들 있어요? 어이구, 서울에서 왔어요? 아이고, 상경 냈네, 상경을 여기까지. 아이고, 엄청 멀어요. 아, 예. 아, 사모님, 아까 그, 뭐야. 나, 아까, 옷, 응. 예? 5,000원 빌렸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박수 쳐드릴게요. 아이고, 이거 이렇게 본받아요. 빌려서로까지 주잖아.
너무 고마워요. 네, 감사드리고. 이렇게 그 주고 싶으신 분들은 그 빌려 앉으세요. 어제 우리 엄니 편하게 앉으세요. 고장난 거 아니지? 앉으세요. 돈 주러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 이따가 준다는 사람 치고 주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 예? 주면? 죄송해요. 갔다 와! 응, 저쪽에 은행 있어. 가지고 뽑아오면 돼. 그리고 그 뭐 뽑아오는 것도 부담되시는 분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계좌이체하면 여기서 바로 현찰 나와. 걱정하지 마. 부담 갖지 말고. 자, 우리 오신 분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셔야 되니까 제가 장관문 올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열흘 되니까 이제 많이 힘이 붙여요. 예, 목도 아프고, 모가지도 아프고, 근육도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어. 우리가 이렇게 해도 숙소 가면은 알아요, 알아. 이렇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아파, 아파. 젊은 저도 아픈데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예, 진짜로 막 끙끙대요. 얼마나 불쌍한지. 야, 근데 대단하신 분이에요. 우리 서봉구 단장님 공연하신 거 보신 분, 그죠? 아, 정말 대단하게 하시잖아요. 야, 숙소 가서까지도 욕해. 씨부를 아프다고 막. <laughs> 정말 재밌습니다. 이따 저녁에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우리 서봉구 단장님 여기 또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공연 잘하시고 우리 4대 명인품바 아닙니까? 그죠? 우리 단원분들이 정말로 잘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모았어요. 저는 이제 이 아침에 낮에 나와가지고 앞잡이에요. 앞잡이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흥 돋궈가지고 여시나 좀 팔아먹고 저는 이제 도망가고 이따 공연은 이제 뒤에부터 시작이에요. 뭐 바로 작은 거인 예수다 우리 윤정님 그리고 우리 민서님, 야 나솔님 얼마나 아름다워. 그리고 우리 야 서봉 단장님 끝내주잖아요. 그죠? 자, 요거 말고 그 저 바다에 누워 그거 한번 할까? 아이고, 예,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어제 쌍꺼풀 했나봐요. 선글라스 끼고 다니니까. 아, 예.
자리가 없네.
아, 자리가 없어. 그냥 서 있어요. 자리가 없으니까. 예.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 신나게 한번 갈 테니까 여러분들 박수 함성으로 한번 출발해 봅시다. 바다의 노부터 가겠습니다. 갑시다.
남의 모습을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너를 바라보다 설익은 내 살 거친 파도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만은 눈부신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생각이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바다에 누워 외로운 세대가 물살에 깊은 속을 한 그대 날까. 저바다에 누워 외로운 세대가 젊음의 노트를 가겠습니다. 안개 속을 걸어봐도 채워지지 않는 나의 빈 가슴 잡으려면 어느새 사라지는 젊음의 무지개요. 커피를 마셔봐도 느낄 수가 없는 나의 빈 가슴 까만 밤을 하얗게 지새우는 젊음의 고독이요. 내 삶의 빈 노트에 무엇을 그려야 할까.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써야 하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일생 이야기, 내 삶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내 삶의 빈 노트에 무엇을 그려야 할까. 내 삶의 빈 노트에 무엇을 써야 하느냐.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일생 이야기, 내 삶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어젯밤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서다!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었어. 빙글빙글 돌아가 불빛들이 바라보며 나 혼자 가슴 아팠어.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추는 때마다 괴로워하던 나의 모습 왜 못 보았니. 어젯밤 마티니 너무도 외로웠어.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가 없는 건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이 마술이 끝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울었었지. 내 친구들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 말야. 사장님 고맙습니다. 이거 저 줄 거예요? 아니에요? 아, 괜히 나왔네. 고맙습니다. 마티니 다음은 화려한 황홀한 고백. 나의 어치. 아이고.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이 마술이 끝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울었었지. 10개 돌려가지고 갑시다. 자, 황홀한 고백으로 여러분들 앵콜 한번 더 가겠습니다. 박수 합사! 네온이 가로등 빛 아래서 그 언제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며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목마른 그 입술 목마른 그 여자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내 눈이 불타는 걸 어머, 제 스타일이에요. 사모님! 고맙습니다. 가방을 같은 데서 샀나봐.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박수 함성! 술이 왼수야. 어디 밤매다가 왔어? 깜짝 놀랐네. 아이템이 날로 발전해가지고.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잖아요, 그죠? 박수 함성만. 300.